안녕하세요. 멘도롱빈입니다. 오늘은 제주 서귀포에 있는 카페 바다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주도에는 바다가 보이는 식당이라던가 바다가 보이는 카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저는 방문하기 전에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방문했던 게 사실이에요. 그냥 오름 동아리 회원들이랑 커피 한잔 하러 가는 거였기 때문에 그냥 뭐 커피 한잔 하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방문을 했는데, 입구에서 보이다시피 이렇게 공사장이 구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뭐 그냥 바다가 보이는 카페 중에 하나겠거니, 그런 카페 중에 하나겠거니라는 생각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는데, 저기 보이는 저 코너를 돌자마자 그 펼쳐지는 광경은 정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. 정말 엄청났던 것 같아요. 이 처음 느꼈던 느낌은. 카페가 엄청 품고 있는 이 공간감이라는 게 참 엄청 조화롭고, 소나무도 많이 구성이 되어 있고 잔디밭이랑 그 앞에 펼쳐진 바다가 이 한 공간이라는 느낌을 너무 잘 주고, 그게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엄청 잘 조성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. 테이블이나 좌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고요. 누워서 쉴 수 있는 좌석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카페라기보다는 라운지나 펍이라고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에 실제로 가보시면 칵테일이나 뭐 논알콜 모히또라던가 그런 메뉴를 주문을 하실 수 있고요. 물론 커피도 팔고 있습니다. 근데 커피가 좀 생각보다 비쌉니다. 커피가 한 잔에 8,000원이고요. 이렇게 재사용 가능한 플라스틱 잔에 담겨 오는데, 이 잔이 진짜 좀 다른 일회용 플라스틱 잔이랑은 다른 느낌이에요. 그냥 받았을 때 와, 되게 신경 썼네? 이런 느낌이 사실 저는 받았었거든요. 그리고 저렇게 로고 플레이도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기 때문에 엄청 신기하면서도 괜찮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사실 애월에 카페 거리가 유명하게 조성이 돼 있고 지드래곤 카페라고 불리우는 몽상드 애월이 있는데, 사실 거기 카페들은 바다가 물론 보여요. 앉아있으면 바다가 보이고 커피 마시면서 바다를 볼 수 있는데, 한 공간이라는 느낌은 사실 저는 거기서는 받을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 카페에서는 이 카페가 주고 그리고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이 바다와 자연의 조화가 너무 조화로운 공간을 구성해줘서 쉬면서 굉장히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고 새로운 느낌이었습니다. 탁 트여 있으면서도 이 흘러나오는 노래들과 그리고 그 주변에서 풍겨져 나오는 분위기들이 굉장히 조화로웠어요. 사실 제가 뭐 커피에 그렇게 조예가 깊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산미만 높지 않으면 다 어느 정도 맛있다고 느끼는 편이라 커피의 맛에 대해서는 정확한 코멘트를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여기서 쉬었던 시간이나 그 기억들이 아직도 생생히 남아있고 엄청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. 이상으로 바다가 보이는 카페 서귀포 중문에 있는 바다다였고요. 주차 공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주차 걱정 없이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주에 살고 있는 멘도롱빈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